안녕하세요. 척척 찾아드리고 팍팍 팔아드리는 뉴스타 부동산 앤드류 줄리아 부부팀의 오줄리아입니다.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집은 위티어 새집단지예요. 그 중에서도 싱글홈 보여드릴 텐데요. 어, 분양 사무실에서 귀뜸해주기를 한인분들이 아주 많이 입주하신다고 합니다. 한번 보러 가실까요? 어서오세요. 이 집은 방 네 개, 화장실 세 개, 이천이백사 square feet입니다. 아래층에 방이 하나 있고요. 위층에 방이 세 개 있어요. 아래층에 방 먼저 보여드리고 갈게요. four bedroom 정도 되면 아래층에 방 하나 있는 거 선호하시잖아요. 그래서 요즘에는 아래층의 방들을 꽤 짓는 편이에요. 방 사이즈도 좋고 밝기도 좋습니다. 아래층에 있는 bathroom인데요. Shower tub 있고요. Vanity 한 개 있습니다. Garage는 two car garage입니다. 네, kitchen 공간인데요. 이 countertop은 quartz이고요. 여기에는 스테인레스 steel 싱크가 없어요. 싱크는 이쪽에 있어서 countertop에서는 뭐 식사하시고 이제 얘기 나누시기 아주 좋을 것 같고요. 스테인레스 steel 싱크 있고요. 여기 뭐 창문 있으니까 씻으면서 설거지 하시면서 밖에 view 보시면 되겠네요. 캐비넷 충분히 있으면서 dishwasher 있고요. five burner top 있고요. 여기 이제 vent는 여기 이렇게 바로 달려 있어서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보통은 이제 microwave 있는데 이렇게 vent 있으니까 cooking 하시기도 좋고요. 오븐 있으면서 microwave는 island 아래쪽에 붙어 있습니다. Countertop 밑에도 캐비넷 충분히 있어서 좋고요. 그리고 여기 보이시는 냉장고는 free로 드린다고 합니다. Good news죠.
여기 living room 공간도 아주 적당하게 어, 잘 돼 있고요. 뭐 티비 놓는 요 벽 쪽으로도 이렇게 구조가 잘 맞아 떨어지는 것 같아요. 이제 밖으로 backyard 한번 나가 보실게요. 이 층에 올라오시면 방 세 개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어, master bedroom이고요. 이쪽 끝으로 가보면 로프트 있어요. 그리고 그 로프트 바로 옆에 세탁장 있고요. 어, 먼저는 저희가 master bedroom 먼저 보고 가실게요. Master bedroom 굉장히 넓고요. 또 창문도 많아서 아주 밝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master bathroom 있고요. 거기에 walk-in closet 같이 있어요. Master bathroom입니다. Vanity는 두 개 있고요. 그리고 욕조와 샤워 부스 함께 있어서 아주 편리해요. 맨 끝쪽으로 walk-in closet 있고요. Walk-in closet에 창문이 있으니까 참 좋으네요. 그리고 독립된 화장실이 있습니다.
복도 끝에 로프트가 있는데요. 뭐 스튜디오나 플레이 공간으로 충분하네요. 로프트 바로 옆에 세탁장 있습니다. 세탁장에 closet도 많아서 아주 좋으네요. 이 층에 있는 두 번째 방입니다. 방 사이즈도 좋습니다. 이 층에 있는 세 번째 방 보실게요. 이 층의 두 번째, 세 번째 방에서 쓰는 화장실 보여드립니다. Vanity 두 개 있고 욕조 있습니다. Checkpoint 시작합니다. 이곳 위티어 새집단지에는 싱글홈과 타운홈 등 총 칠백오십여 개의 집이 들어옵니다. 약 만 천 square feet 대지의 common area가 조성이 되고요. 이 커뮤니티에는 historic chapel이었던 클럽하우스, 수영장, 스파, 피트니스 센터, 놀이터, 쓰리 mile walking trail, Poet Park, Animal Park 등의 많은 시설이 있습니다. Property tax는 약 일 점 사오 퍼센트고요. 에이치오에이 fee는 이백삼 불이에요. 학구는 넬슨 Elementary, 로스니토스 Middle School, 위티어 High School입니다.
집 가격 칠십구만, 이십 퍼센트 down, 이자율 이 점 팔 퍼센트일 때 총 housing 비용은 약 삼천칠백오십 불입니다. Mortgage, property tax, 에이치오에이 fee 다 포함된 가격입니다. 집을 보시고 마음에 드시면 제일 먼저 하셔야 되는 것이 pre-qual 받는 일이에요. Initial deposit은 삼 퍼센트입니다. 더 자세한 사항은 척척 찾아드리고 팍팍 팔아드리는 오줄리아와 앤드류에게 전화주세요. 새집 보러 가실 때 언제든 연락 주시면 appointment 해드립니다. 좋아요 그리고 구독 눌러주시면 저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의 support에 항상 감사합니다.